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좀 올드한 감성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차량이에요. 네, 올드 수입차. 네, 옛날 감성 한번 느껴볼 수 있는 차량, 바로 BMW사의 523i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지금 2006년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진짜 미쳤다고 표현을 해야 맞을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14년이 지난 현재 주행거리가 11만 5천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야, 진짜 미쳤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그런 키로수라고 볼 수 있고요. 거기에 14년 동안 사고가 없었습니다. 완전 무사고, 외판 교환, 단순 교환 한 군데도 들어가 있지 않은 완전 무사고 지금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523i 2500cc를 가진 차량이에요. 그리고 6단 미션을 가지고 있고요. 후륜구동에 연비는 한 8.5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오늘 아침에 가져온 차량이에요. 그래서 지금 비가 오잖아요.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지금 비가 조금 이제 묻어 있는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은색상 바디고요. 본넷에 이렇게 뭐 흠집이나 깨진 부분 없는 것 같고요. 일단 비를 맞았는데도 습기 찬 부분 없죠. 네, 라이트 지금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자, 전방에 지금 센서 들어가 있고, 지금 요런 군데군데에 약간 범퍼 쪽에 스크래치는 좀 있어요. 네, 요거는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중고차하고 좀 옛날 올드한 차다 보니까 요 정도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반대 라이트도 깨끗하죠. 자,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보통 이제 523i가 16인치가 기본으로 들어가는 차예요. 휠이. 근데 보시죠. 정품으로 19인치 휠을 지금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네, 19인치 휠 타이어 가지고 있고요. 휠 보세요. 네, 테두리만 조금 이제 까졌지 이렇게 크게 먹은 부분 없고요. 그다음 타이어도 거의 한 70에 80% 정도 남았어요. 네, 19인치면은 타이어 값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네, 앞 타이어는 당분간 안 갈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지금 물이 묻어서 그런데 외판에 보면은 여기 스테프 쪽에는 좀 스크래치가 좀 있어요. 네, 도어 쪽은 괜찮고요. 그다음 뒤쪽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자, 뒷 타이어도 19인치. 야, 뒤에도 거의 뭐 한 70 정도, 80 정도 남았어요. 그러니까 요 차는 타이어 쪽에서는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도 되는 차량, 이 부분 굉장히 메리트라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뒤에 휀더 깨끗하고요. 범퍼 라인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자, 후미등도 마찬가지로 비를 맞았지만 습기 차거나 이런 부분 없습니다. 그래서 깨진 부분 없다는 거, 쓸리면서 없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530i라고 지금 레터링을 해놨는데 요거는 아니고요. 523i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면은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예, 좀 폭은 좀 좁은데 깊이는 좀 깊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트렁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지금 적재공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침수 흔적이나 이런 것들 전혀 없습니다. 물이 있거나 습기가 있거나 곰팡이 썰거나 뭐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요. 네, 안심하셔도 되고요. 다음에 반대로 넘어와서 여기 또 습기 찬 부분 없습니다. 후미등 깨끗하고요. 다음에 반대로 외판도 괜찮네요. 예, 다음 타이어 역시나 많이 남았습니다. 동일하게. 자, 여기 뒤에 여기 문코가 하나 있습니다. 예, 참고해 주세요. 다른 나머지 부분은 괜찮고요. 네, 앞도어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타이어 역시나 좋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연식이 조금 됐지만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외판 컨디션과 뭐 타이어, 뭐 휠 이런 거 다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전 차주분께서 일단 휠을 바꿔놓은 거는 좀 관심이 좀 많고 차에 좀 애정을 좀 쏟지 않았나 그런 판단이 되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 설명드리면서 한번 내부도 옛날 감성 한번 느껴볼 수 있는지 가보겠습니다. 시트 한번 먼저 볼 건데요. 야, 역시 BMW의 시트는 짱짱해요. 세월 지나도 변함없이 이렇게 쿠션감 살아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가죽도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요. 잘 안 찢어지거든요. 역시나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발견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전동 시트 보면은 네, 정상 작동 다 됩니다. 문제 없고요. 다음 메모리 시트 버튼이 이쪽에 있어요. 옆에 정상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시동 걸어 볼게요. 자, 시동 걸어 볼 건데요. 지금 키는 네, 이렇게 스마트 키를 가지고 있는데 그냥 안에 있다고 해서 버튼만 누르면 시동이 걸리진 않아요. 연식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삽입을 시켜서 버튼을 눌러야 시동이 걸립니다. 야, 흐뭇하네요. 엔진 소리가 너무 조용합니다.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지금 굉장히 엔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건지, 원래 이렇게 내구성이 좋은 건지 지금 현재 상태는 일단은 미쳤다. 예, 엔진 소리 진짜 조용하게 미쳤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자, 솔직히 센터페시아나 이런 거 보면 다 올드해요. 뭐 이렇게 크게 옵션을 이렇게 활용하면서 다닐 생각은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예, 그냥 주행, 이 주행 하나만 보고, 예, 가셔도 제가 주행도 한번 해볼 거거든요. 네, 한번 그 감성 같이 한번 느껴보시고요. 이따가 네, 계속해서 설명드리면은 지금 오늘 날이 좀 추워요. 근데 지금 히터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도 한번 틀어볼게요. 네, 에어컨도 지금 잘 나와요. 네, 이상 없이 잘 나오고요. 그럼 끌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 이렇게 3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활용하시면 되고요. 정상 작동 잘 되네요. 그 다음에 기어봉 보시면은 야, 요것도 M으로 이렇게 해서 뭐 씌워 놓으신 것 같아요. 네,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후방 카메라는 없어요. 그냥 센서, 네, 파킹 어시스트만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iDrive, 예, 있는데 뭐 쓸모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옵션이 옛날 차라서 이게 다예요. 그냥 좀 아쉬운데, 예, 요게 다인 것 같고요. 또 마지막으로 볼 부분은 썬루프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도 썬루프 있는 게 어딥니까? 예. 근데 거의 다 있죠. <laughs> 기본으로. 예, 썬루프 작동 여부가 더 중요해요. 자, 정상 작동을 잘 되고요. 자, 핸들 보시면은 지금 가죽이 많이 벗겨진 티는 안 나요. 예, 키로수가 11만 밖에 되지 않았으니까 많이 사용 안 했다는 거죠. 현재 핸들에 있는 가죽 상태 괜찮고요. 그 다음에 창문 다 정상 작동 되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이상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옛날 감성 느낄 수 있는 523i 앞에 잘 보셨고, 뒤쪽 시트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뒤에 시트도 확인해 본 결과 너무 깨끗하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뒤에 송풍구 들어가 있고 지금 쿠션들도 잘 살아 있어요. 지금 후륜, BMW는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여기 예, 이 가운데 좌석이 여기 앞에가 뿔뚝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거의 뭐 4인용으로 거의 사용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암레스트 내렸을 때도 네, 뭐 여러 가지 수납 공간은 있지만 2열 열선 시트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예, 확인할 수 있겠고, 자, 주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체크해 봐야 될 부분, 이제 하부 소리. 방지턱 넘을 거예요. 네, 소리 나나 안 나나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보실게요. 근데 지금 이미 요 몇 미터 주행을 했는데 끝났습니다. 너무 부드럽네요. 야, 이거 한번 느껴보셔야 될 텐데. 야, 소리가 무슨, 제가 진짜 제네시스 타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요즘. 근데 약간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너무 부드럽다. 지금 하프도 괜찮네요. 하부도. 방지턱 지금 세게 넘었거든요. 끄떡 없습니다. 문제 전혀 없는 하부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방지턱도 넘어갔을 때 이상 전혀 없습니다. 너무 좋다. 이런 차를 진짜 주행 250만원 주고 이런 차 구매하시면은 마음에 쏙 들 것 같아요. 주행 성능이 지금 뭐 몇 미터 안 와봤지만 너무 지금 괜찮아서 일단 고속으로도 한번 달려볼게요. 왜냐면 변속이나 이런 이제 타이어의 흔들림, 이렇게 핸들 떨림 이런 것도 봐야 되니까요. 한번 도로 가서 고속으로 한번 또 달려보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여기까지 끌고 나오는데도 감탄을 금치 못했거든요. 너무 부드럽고 이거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냥 진짜 부드럽다. 확실히 제가 디젤 차를 타는데 이게 휘발유 차량은 좀 약간 느낌이 진짜 다르긴 하네요. 완전 그냥 부드러운 그런 약간 소프트한 그런 느낌? 네, 그리고 뭐 변속이나 지금 출력이나 너무 좋아요. 지금 70km거든요. 좋은 차일수록 이제 속도가 올라갔을 때 속도감이 안 느껴진다 하잖아요. 네, 진짜 그런 차인 것 같아요. 속도감이 잘 안 느껴지고 지금 핸들 떨림이나 뭐 뒤 바퀴에서 편마모 소리가 난다든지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지금 요 정도면은 거의 뭐 퍼펙트라고 얘기해도 네, 과언이 아닐 정도로 퍼펙트한 진짜 주행 지금 성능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오셔서 느껴보세요. 제가 지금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예, 오셔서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차량 구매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뭐 짧게 주행을 했지만 저는 요 정도면은 이미 판단이 끝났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주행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행까지 해봤는데요. 진짜 최고였습니다. 네, 나무랄 데가 없는 주행 테스트였고요. 자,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진짜 조용한 엔진 소리.
들으셨죠? 이보다 더 조용할 수는 없다. 네, 진짜 그렇게 판단이 되는 현재 523i의 엔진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할 건데요. 자, 양쪽에 HID 램프 나오는 거 잘 보이시죠? 네, 요것도 문제 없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2006년식이에요. 그래서 연식적으로 봤을 때 좀 리스크가 있죠. 거기에 수입차고요. 그래서 나중에 구매하시고 유지비 뭐 아니면은 이제 수리비 요런 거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어요. 근데 구매하시고 고객님들께서 이제 감당하실 수 있는 분들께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그 분들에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점은요, 일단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굉장히 좋고요. 두 번째는 주행 성능이에요. 전혀 나무랄 데 없다. 자, 세 번째는 저는 이 휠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품 19인치 휠까지 지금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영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